화두입하야 분지일발자는 내 친증 무장의 법계이라. 화두 의심입하여서 확철히 깨친 사람은 그 말이에요. 이것은 무장의 법계를 친증한 것이다. 법계를 갖다가 어제 이제 아래 하던데 그 나무치기야 끄트머리야. 그런데 이제 보조스님이 수심결이나 결사문에 있어서는 선종을 갖다가 해오라고만 주장을 했는데 말이지. 이 간화결의하고 원돈성불론에 와서는 이 선종이 해오가 아니고 말이에요. 그와 정반대적 입장에 서가 있는 증오라고 이렇게 아주 철저히 주장을 해서 태도를 아주 완전히 바꿨습니다. 네, 그 말이에요. 선정갱정물 분지 일발자는 친증 법계 일심이라. 이것도 내가 결국 말하면은 일심을 정한 것이나 법계 무장의 법계를 정한 것이나 그건 똑같은 것이에요. 이 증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최후 구경각 그걸 갖다가 말한 것이게. 그러면 이제 친증을 하면 말이야. 법계를 갖다 친증했다 하든지 일심을 친증했다 하든지 하면은 그 깨친 것이 이 계단상으로 지위상으로 봐서 말이야. 행차를 봐서 행상을 봐서는 어떤 지위에 있느냐 이것인데, 결국은 이제 이 지위에 증할 것 같으면 말이지 일심을 갖다 증하든지 법계를 증하든지 해서 화두를 갖다 바로 깨치면은 이것이 곧 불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끝 옆에 밑에 그 소리예요. 호련 분지 일발적, 호련이 만대요 확철이 이제 깨친다 이 말이라. 법계가 통명해야 법계가 어떠니 토연히 명백해서 자영원융 부득하는 자연이 만들면 일체를 갖다가 말이지 원융하게 전부 다 구비하기 다 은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이 조계조사 소위 육조스님이 하신 말과 같이 자성이 구삼신에 자성 이대로 만들면 삼신, 법신, 보신, 화신 가는 삼신을 갖다가 원만히 구족하고 발민성사지라 사지보리를 성취 다 해피거든. 대원간기하고 전부 다 말이지. 그래서 분리견문연하고 천등불지란 말이야. 예? 분리견문연하고 견문의 인연을 갖다가 떠나지 않고 말이야. 분리견문연하고 초연등불지란 말이야. 예? 천히 불지에 오른다.
결국 말하자면은 화두를 깨쳐서 자성을 밝힌 사람, 견성한 사람은 그 내용이 어떤 것이냐. 삼신사지가 전부 다 구비해가 있다 이 말이야. 삼신이라 하면은 법신, 보신, 화신이고 말이지. 그게 이제 사지라 하면은 이제 대원경지, 성소자지, 평등성지, 묘갈찰지 말이야. 이걸 전부가 다 포함이 다 된다 그 말이야. 그러면은 삼신사지가 원만히 구족하면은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불지다 이 말이야. 구경가, 최후 구경계 불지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화두를 갖다가 바로 이제 깨쳐서 자성을 갖다가 바로 보면 말이지. 이것이 증인데, 첫 번째 이제 선호 후수에 먼저 깨치가 있고 또 그걸 닦아서 말이야. 인수내증 닦음을 인해서 증한다는 이것이 아니고, 이 간화결에서 말해서 이제 깨치다 하는 것은 그 내용이 말이야. 삼신사지가 원만 구족한 불지를 갖다가 깨친 것이라 했더라. 그것이 증이다. 그래 이제 먼저 그 수심결에서 말하는 그 해오를 가지고 그 근본으로 삼은 말이지. 그 방향하고는 아주 정반대의 방향에서가 있습니다. 보조스님이 이 최후 가서는 말이지 그 수심결 입장이 틀렸다는 걸 갖다가 자기가 확실히 자각을 하시고 말이지 이렇게 분명히 설치를 했어요. 그러면 결국 무엇이냐면은 그 화두를 해서 깨쳤다는 것이 그 견성했다는 것이 말이지 견성을 해가 있고 닦아가 있고 성불한다 이 말이 아니라 견성한 깨친 이대로가 말이지 삼신사지가 원만 구족한 불지 즉 구경객이더라. 이건 조금 더 의심할 게 없다 그 말이야. 이걸 보면은 분명히 수심결과 확실히 입장이 달라지는 것은 자연히 다 알 수 있습니다. 시지선종 일염상전은 말이야. 선종에서 일염상전한 것은 시동중 법계처야라. 이것은 법계를 갖다가 돈중한 것이다. 이것이야. 이것은 원돈 앞에 거는 전체가 다 이제 간화결에 있는 소리인데 이 말은 원돈 성불론에 있습니다. 원돈 성불론도 보조스님이 돌아가신 뒤에 발견되었다는 책인데 이거는 교가를 위해서 말이에요. 순전히 해오를 중심 삼고 돈오 점수를 중심 삼고 이래가지고 된 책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도 이제 그 원돈 성불론의 근본은 말이지 그 해오에 있지만은 끄트머리도 그런 결론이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했어요. 보조스님이 해오에 있지만은 이 교회 별전인 말이야. 교회 별전인 이 선종은 말이야. 해오가 아니고 증오라는 거 이걸 갖다가 원돈 성불론에서도 분명히 이제 말했습니다. 결국 말하자면은 그 선과 교가 말이지 근본적으로도 그 정하는 것이 전부가 다르다는 거 말이지 아주 분명히 이제 제시를 했어요. 고로운 또 말하자면은 그렇기 때문에 득이망은 도이친이라 하니 이 득이망은 도이친이라 그는 분양스님 이제 기성인데 그게 이제 삼면삼요 산한지 득이망은 도이친 이러십니다. 그 나오는 말이 그럴 때가 있어요. 삼면삼요 산한 분인데 삼면과 삼요 그걸 갖다 참말로 나누기 어렵다 그 말이야. 근데 득인망은 도의친이라 뜻을 얻고 말을 입일거든. 그러면 도를 갖다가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라고 육군명명 해명상하니 말이죠. 중양구월이 국가신이라 간 그 이제 개성이 있어요. 분향신 개성인데 그걸 끌어다 놓은 기라요. 그래서 이제 득이망은 도의친이라고 이름 말하니 시위 돈징법계체라. 그 부장신 개성 뜻이 말이지. 이것은 분명히 돈징법계한 그 증오다 이 말이지. 즉 삼신사지가 원망구족한 말이야. 구경각을 갖다가 말씀하신 것이다. 이래되면 이제 그 선종에서 깨치는 것이란 것이 말이지. 해오가 아니고 말이지. 구경계라는 거, 그 이제 견성이라는 것이 저 초발심주 말이야. 발심주가 이것이 아니고 구경 묘객이라는 것이 완전히 이게 이제 표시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그 보조스님이 말이지. 약간 선종을 위해서 간화결의뿐만 아니라 교과를 위해서 아까도 말했지만 원돈성문에 있어서도 말이지. 선종이라는 것은 해오가 아니고 증오라는 걸 갖다가 분명히 이제 밝혀놨더라. 이것이래요. 시 친증 기체 연누에 인지하야. 이것은 절에서 저 끄트머리 조금 비친 말입니다. 친증 기체 연누에 인지야. 누구든지 공부를 갖다가 이제 할 것 같으면 말이야. 참으로 그 증했나 안 했나 말이지. 이것을 봐서 확실히 증했으면은 인간을 하고 증하지 않았으면은 말이지. 해오 같으면 인간 안 한다 이 말입니다. 해서 증오한 걸 갖다가 이제 본연에 인지해서 말이지. 영절여이고로 남은 의심을 갖다가 먼저 전부 다 만든 끊게 해빌거든. 그래서 운묵존심이라 묵묵히 시민을 전한다 이렇게 하니 6대 상견이 개여처라. 6대 말이지. 달마신부통 시제에서 6대로 지내놓은 거 이것이 전체가 다 증오제 해오가 아니라는 거 이것을 갖다가 또 분명히 또 말한 겁니다. 수승결에서는 달마 상견자 전부 해오라 하고 말이지. 번뇌망상 있는 그걸 가지고 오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이렇게 말하다가 난게 이제 그 후에 이제 한 20년 지낸 뒤에 자기가 이제 절요에 있어서는 이건 교과를 위해 한 소리지 선은 아니다. 이 선종 증명은 아니다. 이 지혜종이다. 이렇게 말씀했거든. 그래 놓고 저 끄트머리 가서 이제 그 선 해오가 아니고 증오라는 걸 갖다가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밝혔어요. 끄트머리 가서 6대 상견한 것은 순정 증오, 증을 가지고 전했지 말이지 헬과에 정하지 아니다는 거야. 그 마침 이제 전환을 했습니다. 보조스님이. 여기서 이제 본다면은 말이지, 간화기에서 표시되는 그 내용이 선의 내용이라는 것이 순지 증에 있다는 거, 증오지, 해오가 아니라는 거, 그 해오가 아닌 동시에 말이지, 그 내용이 무엇이냐, 삼신사지가 원망구족한 불지라는 거, 구경계라는 거. 그리 되면은 저 부처님 부통 저 마명보살을 해서 말이지, 성결을 통해서 견성의 집 구경계랑 말이지, 이 사상과 조금 더 말이 그 정통 사상과 조금 더 차이가 없습니다. 만약 삼진사지가 구비하지 못하고 불지가 아닌 걸 갖다가 견성이라 이렇게 한다면 말이요, 그거는 우리 불교 정통 사상이 이탈된 사상이거든. 일탈된 사상인데 수심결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그 보조스님이 그때 젊을 때 때나서 잘 못 본 건 사실이란 말이야. 이제 객진번 여정무상 그걸 가지고 견성이라 하고 말이지, 이걸 갖다 닮아문나 선이라고 별전소식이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말이지, 예, 절요사서 조금 이제 전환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간화길에 와서는 말이지, 분명히 해오가 아니고 증오라는 거, 결국은 말하자면 삼신사지 원만 구족한 거 깨친 것이 불지랑 구인가이라는 것이, 그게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제 그 선종이나 그 교종을 막론하고 말이죠, 성불이 즉 견성, 견성이 즉 성불이라는 거, 견성이 즉 구경자이라는 거, 견성이 즉 증오라는 거 말이지, 이것이 이제 분명히 이제 밝혀졌습니다. 그다음에 선과 교 관계는 어찌 되느냐 이건데, 예, 이제 간화결에 있어서 이제 증오라는 거 성에서 깨쳤다는 그 내용이 증오에 있고, 그 불지 삼인사지가 부족한 불지에 있다는 거 내가 자꾸 여러분 한 대시분께는 다 보시는 거지만은 말이지, 요 내용이 좀 중대하기 때문에 이제 자세히 자꾸 얘기합니다. 그럼 교와 선은 이제 관계 어찌 되느냐 이것이요. 선문 경전문 들일자는 선문에서 이제 경전문으로 들어가빈다, 활구로 들어가빈다고 말이야. 초무 법이 문내 당정하고 그리 들어간 사람 어찌 되냐면은 법이라든가 문해 이 없다 그 말이야. 결국은 문내 사상이 없고 이로와 어로가 다 끊어졌다 그 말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이제 원돈 신내문 들어갔긴 말이요. 이로 어로가 다 있어가지고 결국은 사구에 떨려 원돈 신내 사구에 떨리기로 말거든. 그러면 결국은 돈오 점수가 대비로 만다 그 말이요. 이 선문 이제 증오라 하는 그 말이지. 여기에 쓴 법이라든가 문내 사상 말이지. 이 분별 사상 이들이 전부 다 이제 없다 그 말이라요. 지기 무자묘 화두로 말이요. 무자묘 화두, 무자묘 화두, 근본 화두라 한 것은 그 문내 사상을 갖다가 붙일래 붙일 수 없는 것인게 말이요. 단 제시 그각이란 말이요. 다만 화두 몹시 참고할 뿐이다 이것이야. 고로 무어로 이로거든. 말길도 없고 뜻길도 없고 심직 사유처라 마음으로 어떤지 그 생각하고 사생복 다 하는 말이요. 분별심 이것도 그 붙일 수 없다 그런 그 말입니다. 영무 견문 행 생등이란 말이에요. 그러고 만들면 이제 그 견문이라든가 말이지 해라든가 이런 것이 절대로 그것을 생일 선신이다. 시분 전후, 시문 전후도 그거 어느 때 깨치고나 안 깨치고 공부를 했는데 있으면 안 되면 이제 시간 저러더니 공간 저러더니 말이지. 여러 가지 그 일체 이제 그 의리라든가 언로가 말이란 게 전부 다 끊어졌다 그 말입니다. 그러다가 호련 화두 분지 일발적 말이야. 호련이 화두에 맞는 그것을 확인히 깨치핀다 이 말이라.
일심법계가 토행명백고로 일심법계가 토행임에 그만 정해버리거든. 고로 여원교 관행자로 말이지. 원교 저 교가 말이지. 원돈신내다. 원돈신내에서 관행하는 자로 비어 선문 일발자 큰데 말이야. 선문에서 이제 깨친 사람하고 비교해보니 교내 교회가 회연부동고로 말이야. 교내 교회가 근본적으로 틀린다 그 말이래요.